내일 유럽판 아이알에이라고 불리는 유럽 핵심 원자재법이 발표가 됩니다. 뭐 세부 내용들은 조금 바뀔 수도 있긴 한데 현재까지 나온 내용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내용을 워드로 정리해 놓은 걸 다시 한 번 더 정리한 거기 때문에 워드가 굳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유럽 핵심 원자재법에 대해서 어떤 경각심을 가지고 계시거나 이걸 신경 써서 보고 계신 분들은 궁금한 게 딱 요거일 거예요. 나에게 오는 영향은 무엇일까? 국내 삼 사 혹은 뭐 양극재 업체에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로서 씨알엠에이가 나오면 어떤 영향을 줄까가 궁금할 겁니다. 일단 세 갈래로 영향이 오는 것 같아요. 생산과 처리, 감사 쪽으로 오는데요. 첫 번째로 그들이 요구하는 거는 역내에서 최소 십 퍼센트의 원자재를 생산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필요한 전략물자 수요의 최소 사십 퍼센트가량을 역내에서 자체 처리하도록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년 간격으로 공급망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감사까지 받아야 되는 거죠. 결국에는 생산과 처리에서의 어떤 규제를 넣고 간섭을 하는데 이거를 이 년 간격으로 계속 감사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뒤 내용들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거에 따라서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냐면 국내 배터리 업체들 중에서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 기업들이 몇몇 있어요. 물론 뭐 탈중국화를 진행을 해가지고 안정권으로 들어오고 있는 기업들이 있지만 현재 우리가 인식하기로는 비메이저 기업들 중에서는 중국 의존도가 여전히 높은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는 치명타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셀업체들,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요 세 기업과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케미칼, 엘엔에프 이 기업들 정도는 어느 정도 이에 대한 대응이 되어 있는데 그 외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씨알엠에이가 오히려 더 리스크가 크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요게 뜬금없게 요번에 나온 게 아니고 이천팔 년에 한번 나왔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핵심 원자재 복원력 계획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천팔 년까지만 하더라도 원자재 자체에 대한 어떤 인식을 하고 있는 수준이었고 이십 년부터 경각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요번에 새로 발표되는 이유는 제가 유추해 봤을 때는 이 공급망 관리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 이미 알고 있었지만 미국이 아이알에이를 통해서 세계 무대를 좀 장악을 하려는 모습을 보면서 유럽도 이에 질 수 없겠다 싶어서 내는 걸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 공개되고 나서 이게 외교관계에 따라서 공급망을 갈아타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이미 뭐 유럽이나 미국 이런 지역에다가 공장을 설립을 해놓고 향후 이천이십사 년도나 이십오 년도부터 본격적인 가동을 준비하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지금 초안만 공개가 됐고 내일 얼마나 이 내용들이 빡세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결국에는 보호무역주의로 좀 우선하지 않겠냐라는 의견이 좀 중론인 것 같고 이게 몇 가지 조항들을 요구를 하면서 이렇게 해줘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 씨알엠에이는 결국엔 보호무역이거든요. 본인들을 지키기 위한 거지 누군가를 공격하기 위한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그들이 요구하는 거는 원자재 조달할 때 중국에게 너무 과다하게 수입하지 말고 우리 거 좀 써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생산과 처리 그리고 감사 순서가 있었다면 결국 첫 번째 순서인 생산에 있어서 이 원자재의 어떤 비중 자체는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원자재 의존도를 낮추고 recycle 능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훨씬 더 두각될 수 있는 시점이 이제 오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세계의 배터리 원자재 수출국의 사회적 위험도 분석을 보면 큰 맥락에서 러시아, 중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탄자니아, 뭐 모잠비크, 남아, 남아프리카, 가봉, 브라질, 볼리비아 이렇게 있는데 가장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중국과 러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매장량이 많긴 한데 아직 여기서 수출량이 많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러시아랑 중국과 필리핀 정도가 니켈에 있어서는 굉장히 높은 비중을 가지고 있고, 현재로서 세계 무대에서 지금 중국이 차지하고 있는 흑연이나 니켈 이런 원자재 관련 점유율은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물론 러시아도 많긴 한데 러시아, 중국, 필리핀 얘네 셋이서 다 하고 있어요. 그들이 우려하는 거는 너무 이렇게 의존도가 중국이나 러시아 쪽으로 몰려 있으면 만약에 뭐 무역 분쟁이 일어나거나 혹은 뭐 외교적 마찰이 있을 때 중국이 이걸로 갑질을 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과거에 미국과 중국이 미중무역 전쟁을 할 때도요, 희토류 관련주도 날라갔었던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중국은 여차하면 이 희토류 가지고 협박을 해요. 너네 자꾸 그러면 우리 이거 수출 안 해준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미국이 그 외의 조치들에 대해서는 훨씬 더 우위에 있는 입장이었는데 희토류만 얘기가 나오면 꼬랑지를 내려요. 그래서 미국도 아이알에이를 통해서 중국으로부터 좀 벗어나자라는 그런 운동을 징계, 개진했던 거고, 유럽 또한 그 흐름에 올라타서 우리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자, 의존도 안 낮춰 우리 너에게 보조금 안 줘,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원자재를 재사용하는 그런 기술력들이 무조건 필요해지는 세상이 오고 있고요. 이거는 심지어 씨알엠에이를 통해서만 말하는 게 아니라 과거 탄소 발자국 이야기를 할 때도 유럽은 이러한 환경에 대한 어떤 경각심이 굉장히 먼저 앞서가는 나라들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집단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과거부터 한참 옛날부터 이천사 년부터도 그랬고요. 가장 최근부터 보면 이천십사 년도부터 유럽에선 전체 이 차 원료 활용률 추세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수준에서 앞으로 조금 더 많이 증가를 시키자라는 게 그들의 미션이고요. 현재 보면 이유 회원국 중에서 이 차 원료 활용률이 네덜란드가 일 위입니다. 그리고 벨기에, 프랑스, 이탈리아 이렇게 있는데 그 외의 국가들 중에서 기준치 미달인 국가들은 뭐 제재를 받을 수도 있고 벌금을 부여받을 수도 있고 할 겁니다. 제일 낮은 게 보니까 루마니아, 이런 포르투갈 이런 나라들이죠. 얘네도 끌어올려야겠죠. 유럽이 결국에는 다른 나라들한테 요구를 하는 거지만 결국 지들도 지켜야 되는 거거든요. 지들이 안 지키는데 다른 나라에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나머지 국가들도 끌어올려야 되고 이 국가들은 이 기준치를 만들어주는 선두가 될 거고요.
그래서 로드맵도 있어요. 유럽 내에서의 역내에서의 채산 현황이 어떻게 되는가. 아예 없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얘네가 생산하는 이 채산 양만 가지고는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얘네는 계속 그 순환경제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는 건데, 이거의 핵심은 결국 순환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자재를 채굴해오고 요거를 사용해가지고 결국에 언젠가는 매립도 해야 되는 거는 팩트인데, 지금처럼 쓰는 양만큼 계속 매립을 하고 쓰레기를 버려대면 환경이 파괴될 테니까 일 차적으로 채굴해 와서 이거 가지고 생산해서 전고체 만들고 뭐 이차전지 만들어가지고 전기차에 넣고 쓰고 나서 폐배터리 회수하고 요런 거, 그 다음에 이걸 재사용하고 소비하자. 그래서 폐배터리 재활용 기술이 엄청 중요해지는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요 매립, 요거를 약간 희미하게 그려놓은 것도 요러한 과정이 있긴 하겠지만 좀 줄여가자, 거의 없다시피 하자라는 겁니다. 최근 국내에서 어떤 연구진들이 발표한 거에 따르면 배터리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걸 버렸을 때 리튬과 니켈 이걸 재회수했을 때 얼만큼의 회수가 가능하냐 했을 때 구십삼 퍼센트 정도 나오더라고요. 물론 뭐 실제로 해봐야지 되는 거긴 한데 연구 결과 그 정도 된답니다. 그럼 백 만들어서 백 버리는 것보다 훨씬 낫겠죠. 백 만들어서 요 안에서 계속 재활용되는 거니까 순환경제 시스템을 만들자는 거죠. 그 시작점이 유럽에서 먼저 나왔었고 옛날부터, 그 다음에 시간이 흘러서 유럽이 몇 번 이렇게 추가로 개정하는 동안에 미국의 아이알에이 진행을 했던 거고, 요번에 그 연장선상에서 한 번 더 나오는 겁니다. 내일 나와요. 여튼 뭐 내용은 요 정도입니다. 사실 아이알에이가 나왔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했었고 그거 나오면 진짜 큰일 나는 거 아니냐 했는데, 지금 보고 느끼시다시피 어, 아이알에이가 나왔다 해가지고 이차전지 종목들이 망한 게 아니잖아요. 그 기준치에 미달하거나 그 기준치를 맞출 의사가 없거나 의지도 없거나 했다면 도태되고, 그거에 잘 맞출 수 있는 능력과 의지가 있었다면 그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었던 게 아이알에이였잖아요. 저는 아이알에이 이후로 CRMA 나오는 거 보면서 어떤 걸 좀 느끼냐면, 결국 아무리 기술력이 좋고 차가 이쁘던 뭐 배터리가 엄청 좋건 결국에는 이 외교관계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어떠한 기업도 범국가적 존재가 되긴 어렵다라는 거죠. 어떠한 국가에 속해 있고 그 기업이 아무리 대기업이든 뭐 세계 일류 기업이든 결국에는 어떤 나라에 소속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러한 외교관계에 있어서 기준치를 맞춰가면서 본인들의 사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우리나라가 미국에 있는 기업보다 훨씬 더 상대적으로 불리하긴 하죠. 근데 지난번에 아이알에이 딱 나오고 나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좀 대응하는 거 보니까 꽤 잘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전부터 뭐 준비를 해놓은 기업들도 있었고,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액션을 취하는 기업들도 있었고, 뭐 국내 이름 대면 알만한 에스디아이, 엔솔, 포케, 에코프로비엠, 뭐 엘엔에프 뭐 개인적인 생각은 이 중에서 엘엔에프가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보여준 건 없긴 한데 전반적으로 기업들이 이런 거에 잘 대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번 씨알엠에이도 좀 걸림돌처럼 느낄 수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도 이거를 위험을 기회 삼아서 넘어갈 수 있는 좋은 그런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작년부터 계속 강조를 해왔던 거지만 폐배터리 재활용에 대한 기술력은 앞으로도 엄청 많이 요구가 될 것 같고, 최근에는 뭐 원자재 조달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긴 했었는데 결국 수직 계열화의 완성을 하기 위해서는 폐배터리 기술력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생산부터 원자재를 조달해오고 전구체 만들어서 양극재 만들고 그거를 셀업체한테 넘기고 나서 완성된 전기차를 만들기까지 이 수직 계열화를 넘어서 한 번 더 도는 이런 사이클을 만들 수 있는 거는 결국엔 폐배터리 기술력이다. 국내 폐배터리 기술력 자체만으로 했을 때 떠오르는 건 성일 하이텍이 있네요. 그 외에도 해외에는 많은 기업들이 있긴 한데 성일 하이텍이 워낙 좋은 기업인 건 다들 아실 거고, 그 밖에도 폐배터리 기술력 자체를 회사 내로 끌어올려는 에코프로비엠이나 뭐 포스코나 알게 모르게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국내 기업들 그런 것들 잘 지켜보시면서 응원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